안녕하세요. 겜조티비 일리입니다. 팔월 이십육일 업데이트로 추가된 신규 코스튬이죠. 많은 메이릴 팬들의 심금을 울린 꿀벌 메이릴과 드릴클로 아주 거대한 라이플 리뷰입니다. 사실 메이릴 is 먼들이지만 유난히 더 귀여운 코스튬이 출시됐습니다. 바로 꿀벌 메이릴입니다. 함께 나온 드릴클로와 사용하면 더 귀엽습니다. 코스튬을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좌우로 몸을 흔드는 박자가 빨라지는데 등 뒤에 날개까지 파닥여서 진짜 꿀벌 한 마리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. 꿀벌 모자에서부터 말려 올라간 꼬리까지 귀여움 백이십 퍼센트입니다. 또한 코스튬 착용 시 붕붕거리는 소리가 나는 디테일도 챙겼습니다. 개인적으로 귀여움으로는 유치원생 나리, 꼬마루, 강시란이 탑쓰리였는데 이번에 꿀벌 메이릴이 이들만큼이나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드릴클로를 사용하면 메이릴 공격 모션 특유의 샤샤샥 팔을 흔드는 모습이 더 귀여워집니다. 이름은 아주 거대한 라이플인데 대부분의 라이플 전용 무기가 다 크기가 상당한 편이라서 실감이 나진 않네요. 사이버틱한 디자인에 캐논의 느낌이 강합니다. 마큐의 기본 복식이나 유형을 즐기는 마크 나인나인 코스튬과 잘 어울립니다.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최대 출력으로.